없는 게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진짜, 진짜 그 말씀을 하실 때도 있는데, 그러면 그냥요, 햄버거만 주세요. 자, 이 사오종은 어떤 친구예요? 아, 자기 말만 해. 그죠? 듣기가 잘 안 됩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분들이 꼭 계셔요. 아무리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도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자기 말만 계속 반복하는, 즉 듣기가 잘 안 돼. 자, 다시 말하면 경청이 참 힘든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경청 첨자 제가 빨갛게 칠했습니다. 뭐뭐 부수가 숨어 있습니까? 어떤 어떤 부수가 있어요? 귀도 있고, 그렇죠? 마음도 있고, 맞습니다. 왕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눈은 누워 있습니다. 눈이 누워 있어요. 네. 자, 그래서 경청이라는 것은 귀로 듣고, 자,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뭐가 남았습니까? 왕이 남았죠. 경청이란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어떻게 해요? 상대방을 왕으로 만들어주는 거.